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미국 대선 결국에는 비트코인 상승장을 견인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미국 대선이 상승장 타이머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결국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비트코인이 지난 2022년 11월 달에 FTX 사태가 있었죠. 그러면서 이 폭락 사태가 나왔었는데, 그리고 난 이후에 686일간의 상승장을 지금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결국에는 11월 달에 뭐가 있어요? 미국 대선이 바로 코앞에 있죠. 이 미국 대선이 결국에는 상승장의 뭐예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상승장 주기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다는 사이클과, 그리고 이러한 사이클을 기준을 통계치로 볼 때는 결국에는 뭐예요? 미국 대선이 종료될 때쯤에 상승세에 변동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과거에 세 번씩이나, 제가 말하지만 항상 역사는 뭐예요? 반복된다 그랬죠. 과거에 세 번씩이나 비트코인 상승장은 각 1047일에서 1278일 사이로 지속됐으면서 이번 상승장도 유사한 패턴을 보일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미국 대선 빅 이벤트, 글로벌 이벤트가 있을 때는 상승장이 이렇게 one way로 길게 찾아왔다. 그래서 1047일에서 1278일이면 보통 2년에서 3년 동안 상승장의 사이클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 밑에 나오잖아요. 비트코인은 매 사이클마다 수익률이 점차 감소해왔지만 결국에는 2011년 첫 상승에서 몇백만 달러 수준이었던 시가총액이 최대 620배까지 상승을 했었다. 620배면은 퍼센테이지로 치면은 62,000%죠. 62,000%까지 상승했던 비트코인, 결국에는 2021년도에 상승기에는 약 21배까지 증가를 해서 상승을 했지만 이전 620배에 비해서는 다소 낮은 그러한 퍼센테이지가 됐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011년도에 비트코인의 가격과 그리고 2021년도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미 엄청 많이 상승을 한 그 뒤이기 때문에 2021년도에 21배만 해도 엄청 큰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면은 이번 미국 대선 끝나고 나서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최소한 못해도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만 올라가더라도 또 영앤리치니 부자가 탄생했다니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상승장의 사이클이 찾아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중요한 거는 앞으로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매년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또 상승장이 증가했을 때는 결국엔 뭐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애플보다 더 시가총액이 높은 가치를 지닌 비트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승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제는 애플보다 시총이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거는 이 과거에 상승장이 지금과 똑같이 초기 단계라고 보고 있고, 과거 사이클 기반으로 했을 때 비트코인이 750일에서 1060일까지 사이에 최고점을 찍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지금 이 11월 달에 미국 대선 이후에 새 대통령이 첫 임기 중인 2025년 6월 달 안으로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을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시나리오가 현실화가 된다면은 비트코인 남은 8개월 안에 대폭 상승할 수 있으면서 결국에는 뭐예요? 향후에는 미국 대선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꼭 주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자, 지금 비트코인 어때요? 상승 1파, 2파 이후에 조정받고 여기서 견고하게 상승 이후에 제가 한번 뭐라 그랬어요? 밑으로 M파동으로 조정이 와서 쌍바닥을 형성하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예상과는 다르게 개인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바로 one way로 여기서 상승 1파, 2파 그리고 조정 이후에 one way로 상승을 시켰고, 여기에서 또 한 번의 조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기간 조정을 하고 다시 상승을 해버리는, 원래 상승 이후에 가격 조정이 나오든가 하락을 하는 가격 조정이 나오든가 혹은 반대로 옆으로 횡보를 하는 기간 조정이 나오는데, 지금 가격 조정보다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진짜 강력한 힘으로 누군가 비트코인의 매물을 전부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더욱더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격 조정을 했을 때보다 기간 조정을 했을 때가 전고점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더 매우 농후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된다고 봤을 때는 누군가 여기 8,400에서 8,500만 원대 round figure 안에서 물량을 무수히 많이 매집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여기 밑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60K에서는 누가 남았어요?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대량 매집을 하면서 13조 넘게 매수를 했죠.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게 뭐였어요? 캐시우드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구간에서는 아서 헤이즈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아서 헤이즈까지 등장을 해서 비트코인을 대규모 매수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상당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횡보를 한다고 해서 옆으로 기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가격 조정보다는 훨씬 더 좋은 거다. 그리고 이미 윗꼬리를 한번 만들면서 여기 전고점에 있던 매물을 한번 뺐습니다. 이거는 주가를 한번 들어 올렸었죠, 여기서. 그런데 이렇게 들어 올린 거는 세력밖에 할 수 없어요. 세력은 뭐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다. 고래들이 위에 전고점에 있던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을 빼서 한번 너네 매도해. 개인들의 매물을 체크하고 옆으로 기간 조정을 다시 주고 있다는 것은 한번 여기서 매물대를 소화를 했으니까 쉽게 금방 이렇게 상승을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방향성 너무나 좋고요. 자, 비트가 우선 움직여야지 알트코인이 움직이니까 여러분들 알트코인 왜 안 움직이나 뭐 그러면서 챙겨보지 마시고 봐봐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비트 따라가죠.
그리고 비트보다 가격 방어를 잘 못해주고 있고, 결국엔 여기 솔라나의 전고점 그리고 이렇게 이더리움의 전고점 또한 똑같은 패턴으로 지금 기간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 기간 조정은 결국에는 뭐예요? 비트가 상승을 해야지만 얘네들이 같이 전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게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고, 그렇다면 비트는 뭘 봐야 된다 그랬어요? 제가 나스닥을 봐야 된다 그랬죠. 나스닥 지수와 커플링 현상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그럼 나스닥을 보려면은 뭘 봐야 된다? 엔비디아를 봐야 된다. 나스닥 지수가 올라가는 거는 결국에는 종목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스닥에 상장되어져 있는 우량주, 우량 기업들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수가 따라서 올라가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 엔비디아를 잘 보시길 바랍니다. 엔비디아 지금 신고점 앞두고 있으니까 엔비디아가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순간 나스닥도 사상 최고가인 신고가를 돌파를 할 거고, 나스닥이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은 비트코인도 따라서 신고가를 돌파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비트코인의 방향성 너무나 좋으니까요. 여러분들 특히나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매집봉이 형성된 거는 너무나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